자, 이번에 배우실 작품은요, 뉴진스의 Supernatural이라는 건데요. 최대한 포인트만 살려서 나머지는 좀 쉽게 갔습니다. 자, 맨 앞에 보면요, A 파트 그냥 서서 계셨다가 빼꼼하게 쳐다보고 계시면 돼요. 원래 방송 버전은 3파트에 움직여요. 근데 저희들은 1, 2, 3, 4를 쉬다가 앞으로 나갈 겁니다. 그럼 5부터죠. 뭐 각자 알아서 포지션 취하면 돼요. 5, 6, 7, 8, 2, 2, 3, 4, 5, 6. 여기는 여기 뉴진스 분들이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하면서 손을 돌리면서 싹 도는데 저희들은 easy 버전이니까 오른발 해서 딱 찍고 7, 8에 이렇게 딱 정리하겠습니다. 자, B번인데요. 손이 1, 2, 3, 4, 5, 6, 7, 8으로 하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갈 때는 오른쪽 발을 가지고 골반을 1, 2, 왼발, 오른발. 이쪽 가시면 줄넘기 있잖아요. 역시 마찬가지 밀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손이랑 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갈게요. 1, 2, 3, 4, 5, 6, 7, 8. 자, 이 상태가 되면 조금 자기 본인의 자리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첫 박자만 살짝 뛰듯이 가는데요. 자, 여기서 연습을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가줄 겁니다. 첫 박자만 한번 뛰어볼게요. 1, 2, 3, 4, 5, 6, 7, 8. 됐나요? 자, 그럼 이제 다음 동작. 여기도 앞에 동작을 반복적으로 썼습니다. 손바닥으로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하시면 전체 B 동작이 끝납니다. 이제 1번 갈 건데요. 1번 동작은 완벽하게 외우셔야 되는 이유가 계속 연결되는 고리가 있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그냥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똑같이 한 번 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2번 당겨볼까요? 1, 2, 3, 4, 5 and 6 and 7, 8. 어깨로 2, 2, 3, 4, 5, 6, 7, 8. 됐나요? 자, 여기는 계속 돌고 뭘 하는데 그냥 이렇게 치는 걸로 바꿨습니다. 1, 2, 3, 4, 5, 6, 7, 8. 자, 뒤에 파트 여기가 중요한데요. 포인트 앞에 1절은 1, 2, 3, 4까지는 똑같습니다. 1절은 5, 6, 7, 8으로 해서 포인트로 넘어가면 되고요. 2절 파트는요. 1, 2, 3, 4, 5, 6, 7, 8으로 해서 이걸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것만 주의해서 연습하시고요. 자, 포인트 3번 가겠습니다. 1, 2, 3, 4. 어려운 것 같죠? 1, 2, 3, 4. 됐나요? 이때 발은 좀 뛰면서 1, 2, 3, 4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크게 어려운 동작 없습니다. 그러면 연결 같이 해볼게요. 1, 2, 3, 4. 자, 왼발 뛰면서 5, 6, 7, 8. 저는 여기 동작을 프리 동작이기 때문에 골반으로 1, 2, 발 모아도 되고요. 모으지 않아도 이렇게 해서 네 박자를 보내고 나면 갑니다. 5, 6, 7, 8 하겠습니다. 자, 다음 동작은요. 3, 6, 9 요거 기억 잘 하시고요. 같은 팔에 같은 다리가 가면 돼요. 1, 2, 하면서 뛰면서 이미 5, 6, 7, 8 해서 약간 가슴을 굴려주면 돼요. 크게 어려운 건 없는데 왔다가 다리를 움직이는 게 어려우면 가슴만 서클 해주면 돼요. 볼게요. 1, 2, 2 뛰자마자 3, 4, 5, 6 위로 7, 8. 자, 이렇게 하시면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오는 거를 1절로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퉁퉁 갔다가 뒤로 약간 이렇게 약간 뛰는 느낌으로 와주시면 2절은 또 똑같이 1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포인트 앞에 달라지는 파트, 이거 달라지는 파트가 있었다 했어요. 똑같은데 포인트 3번 달라지는 파트, 여기 부분이 딴딴딴 손을 위로 두고 딴딴딴 똑같은데 딴딴딴. 자, 이거 왜 이렇게 했느냐? 여기는 한 바퀴 돌기 위해서 했습니다. 한번 볼게요. 1, 2, 3, 4 돌았죠? 5, 6, 7, 8. 그러고 나면 또 이쪽으로 저는 그냥 어슬렁 갔다가 제자리 오겠습니다. 자, 간주 첫 번째인데요.
1, 2. 이게 힘들면 한쪽 발만 드세요. 이것도 힘들면 손이랑 가슴만 하세요. 자, 저는 다시 1, 2, 3, 4에 당겼는데 원래 방송 버전은요, 얘를 확 치면서 이쪽에서 하는데 저는 전체를 정면에서 하겠습니다. 5부터 그냥 다 당겨 드릴게요. 5, 6, 7, 8에 딱 위로 손 치는 것까지는 요거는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1, 2, 3, 4, 5, 6, 7, 8으로 했습니다. 그냥 쉽게 하시면 되고요. 대신에 조금 띄워주시는데 원래 여기는 발 스텝이 있습니다. 발을 해야 되는데 저는 발 스텝 없이 그냥 뛰겠습니다. 1, 2, 3, 4, 5, 6, 7, 8. 자, 뒤에는 clap으로 가겠습니다. Clap으로 1, 2, 3, 4 한번 이렇게 쓸어주셔도 돼요. 자, 그러면 여기 간주 첫 번째 동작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다시 1번으로 돌아가실 겁니다. 1번. 뭔지 알죠? 자, 1번 딱 끝나고 나면요, 1번이 이렇게 해서 끝나잖아요. 간주 마지막 파트 슬렁슬렁 엉덩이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발 정리. 자, 당겨서 1, 2, 3, 4 한번 스윙을 보여주세요. 1, 2, 3, 4. 어깨를 5, 6 해도 되고요. 5, 6, 7. 약간 어깨를 치는 거예요. 쳐서 이쪽으로 치셔도 되고요. 이쪽으로 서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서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뒤에 있는 박자 1, 2, 3, 4, 5, 6에 한번 탁 칠 거예요. 6, 7, 8, 1, 2, 3, 4 하면서 손 옆에다가 주머니에 싹 넣고 마이크, 걔네들이 마이크인데가 일렬로 옆으로 딱 씁니다. 이렇게 해서 7, 8의 끝을 냅니다. 여기까지 엔딩.